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 서울 메타위크 2023 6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티켓을 6월 23일까지 응모를 받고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참여할 수 있는 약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웹3, 메타버스, NFT, AI 관련된 국내와 협업을 진행하는 주요 코인 프로젝트들 임직원들도 대거 참여를 하는데요. 제가 홍콩에 가서 정보를 직접 구하고 많은 코인사들의 협업 소식을 미리 알 수 있던 것처럼 이들이 이러한 컨퍼런스 행사에서 어떻게 교류하는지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경험, 큰 수익과 좋은 정보를 선점하기 위해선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티켓의 가격은 할인한 상태로 449불, 한화로 55만원이 넘는 티켓이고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행사와 제휴를 맺고 초청을 받아서 30분에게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는 쪽을 보시면은 구글 폼 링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구글 폼이 나오는데요. 서울 메타위크 2023 티켓, 장소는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을 하고 약 55만원 상당입니다. 이 티켓을 받으시는 방법은 성함, 연락처, 그리고 설문조사 내용인 가장 관심 있는 테마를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성함과 연락처는 이후에 당첨되셨을 때 행사에 가셔서 무인 발권기 키오스크에서 성함하고 연락처를 기입하셔야 티켓을 발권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 필요한 정보이니만큼 꼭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티켓에 구매 신청을 하고 코엑스까지 직접 가서 수령을 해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구독자분들, 거리가 먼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구글폼 신청하시면은 자동으로 행사 주최 측으로 정보가 넘어가서 자동 응모되고 입력하신 정보로 티켓이 발권되니까 공짜인데 안 받을 이유도 없고 귀찮은 것도 없으니 구글폼 작성하셔서 참여하시고 티켓 받아서 좋은 행사 직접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아비트럼인데요. 아비트럼, 여러분들 스택스, 솔라 이런 종목들 엄청나게 상승할 때 아비트럼도 한번 상승을 했었죠. 아비트럼이 이번 알트코인 상승의 마지막에 종지부를 찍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아비트럼 그리고 스택스 이런 종목들을 제가 재차 언급드리는 이유는 이제 하락 조정이 끝나가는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알트코인이어서 1대1 비율까지 하락할 수 있는 987원 부근까지도 하락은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비트코인 또한 로그 차트에서는 1대 0.618로 절단하고 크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자주 보여줬는데요. 아비트럼이 지금 0.618 구간인 1200원 라인에 밑꼬리로 터치하고 밑꼬리 달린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RSI 또한 과매도에 들어와서 좋은 상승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매파적 발언을 진행했지만 금리는 동결되었고 연착륙 가능성 그리고 긴축 종료, 실제로 연준의 밸런스 시트는 2년 동안 유동성을 풀지 않고 있다가 이제 유동성을 천천히 풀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언론에서 보여주지 않아도 연준이 갖고 있는 자산을 추적하다 보면은 이런 사실을 조금 더 일찍 알 수 있습니다. 이 신호는 분명 시장은 눈치채고 AI와 빅테크, 미국 주식에는 이미 적용되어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 코인 시장에는 아직 스마트머니가 제대로 진입하지 않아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나스닥이 상승을 마무리할 때쯤에는 이제 다시 다른 자산인 부동산, 하지만 부동산, 이 상업용 부동산은 아직도 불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으로 몰려와서 상승시킬 여지가 굉장히 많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월가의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락이죠. 이 블랙락이 운용하는 자산은 원화로 약 1경이 넘습니다. 조 단위가 아니라 경 단위를 운용하는 자산 운용사입니다. 이 운용사가 현물 비트코인 ETF, 선물은 이미 많이 승인되었고 별 의미가 없죠. 현물입니다. 현물 비트코인 ETF를 신청하고 수탁기관으로 코인베이스를 지정했는데요. 코인베이스 주가가 상승하고 순익이 상승하면서 코인베이스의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 가짜 불장이 아니라 진짜 불장이 오는데요. 그 불장이 올 수 있는 트리거를 블랙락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회에 장이 안 좋다고 내려가서 무섭다고 도망만 가실 건가요? 분명히 이 하락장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이 매집 구간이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간이며 개미한테 겁을 더 많이 주는 구간이죠. 하지만 더 이상 겁을 줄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왜? 규제까지 이미 많이 나왔고 법적으로도 건드렸습니다. 아예 이 시장을 망하게 하려고 금지시키지 않는 이상 더 나아갈 큰 악재는 없다라는 거죠. 더 이상 악재가 나오지 않을 때 이 악재 해소가 호재가 되면서 호재 뉴스가 나오고 매집을 진행하면서 빵빵 터지는 호재와 함께 추격 매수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상승 빔이 나오는데요. 이 상승 빔이 엄청 크게 나왔을 때 여기서 미리 매수해둔 사람들은 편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 엄청 강하게 올라온 이 양봉에 추격 매수를 해야 할지 하락 베팅, 숏 포지션을 들어가야 될지 엄청나게 고민되는 위치에 됩니다. 그 고민을 하다 보면은 우상향하는 한두 달 동안 우상향하는 이 자산들, 이 상승에 올라타지 못하고 상승이 끝날 때쯤에 이제 조정하고 다시 상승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상승은 끝났고 지금 3월부터 6월까지 온 조정처럼 또 3, 4개월을 내리 조정하는 그런 모습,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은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요. 또다시 이런 조정에 매수해야지 하면서 물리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천천히 어떤 코인들을 매집해야 될지 미리 선별해놓고 가격대를 설정하고 미리 매집을 해야 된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만 아셔도 여러분들 평생 투자하면서 엄청 큰 수익을 바로바로 만들진 않지만 꾸준히 좋은 수익 만들어 가면서 내 제2의 불로소득 같은 새로운 머니 플로우를 만들고 투자가 재밌어질 수 있다. 이런 재밌는 투자를 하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이제는 물려서 거래소 어플도 키기 싫은 그런 투자자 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천천히 불려나가는 투자에 재미가 붙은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내가 매매하기 힘들 때 나보다 똑똑한 감정 없는 AI가 매매를 도와주는 그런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계시겠지만 이제는 AI가 직접 매매를 도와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AI는 기계다 보니까 매매에 감정이 들어가지 않아서 사람이 직접 트레이딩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I는 일반 봇 매매와는 다르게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이 장세에 맞춰서 적절한 솔루션으로 매매를 진행하는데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지금까지 누적 수익이 우상향하면서 꾸준히 상승해왔고 한 번씩 이렇게 손절을 할 때는 손절하게 된 그 패턴을 학습해서 이후에는 똑같은 패턴에 손절을 하지 않게 되는 학습형 딥러닝 AI입니다. 현재 5월 29일부터 6월 12일까지 진입 포지션 8번 연속 수익 실현을 진행하였고 10만 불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11만 7,389달러, 17,390달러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약 2주일간 2250만원의 수익을 본 거죠. 기존 봇 매매와는 다르게 이 AI 매매는 트리플 자동 전환을 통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하고 이익 실현가 그리고 stop limit을 통한 안전한 수익, 리스크 관리까지 AI가 직접 진행하며 수익 일부를 편입하고 복리 수익이 가능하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AI 매매 내역과 수익금 함께 보시면은 1월에 총 2800%, 2월에 2000%, 3월에 3800%, 4월에 600%, 5월에 3500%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요. 5개월간 누적 수익이 약 9426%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제외하고 순수익이 3000%가 넘는 수익을 5개월 만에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는 시간에도 이제는 AI가 대신 매매를 도와주면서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시간만 있으면 내 자산이 우상향 할 수 있는 이 AI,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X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수익률이 못 믿어오시다면 모의 투자로 직접 검증하고 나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 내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굉장히 기분 좋은 현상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